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이 시간에는 도비산 부석사 산신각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이 부석사는 같은 이름의 부석사가 그 영주 순흥면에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그 부석사가 아니고 충청남도 서산시 부석면 도비산에 있는 절을 말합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7교구 본사인 수덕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절은 조선이 개국하자 불사이군의 충절을 지키며 고려의 유신 유금헌이 이곳에서 법당을 짓고 지냈다는 것이 부석사의 시초라고 합니다. 부석사 산신각에는 아주 이렇게 깨끗하게 썼는 넉 장의 주련 글씨가 적혀져 있습니다. 한자 한자가 다 아주 균형이 잘 잡혀 있고 뭐 흠잡을 데 없이 아주 잘 썼는 글씨입니다. 이 옛석자 같은 이 글씨는 획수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만은 이걸 써보면 잘 쓰여지지 않습니다. 몇 산자도 이게 어렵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너무나 이거 잘 썼는 글씨입니다. 그러면 한 줄씩 읽어보면서 해석을 합니다. 영산석일 여래촉이라. 영산이란 말은 인도에 있는 영취산이라는 말입니다. 영취산에서 부처님이 여러 차례 설법을 했는데 그 영취산입니다. 그래서 산신각에 있는 이 모든 권속들이 아마 그 옛날 영취산 법회에 참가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취산에서 석일이라 그러는 것은 옛날입니다. 옛날이라는 뜻입니다. 이거는 옛석자고 이거는 날일자고요. 그래서 옛날에 여래촉이라. 여래는 부처님을 여래라 합니다. 오고 가는 것을 마음대로 하고 나고 죽는 것을 마음대로 한다고 부처님을 여래라 합니다. 촉이란 말은 위촉을 받았다, 부탁을 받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따라 해석을 하면은 옛날 영취산에서 부처님의 위촉을 받고 그런 뜻입니다. 그래 부처님의 위촉을 받았으니 부처님의 백이 바로 부처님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당당합니까? 그래서 위진강상도중생이라. 위는 위엄입니다. 위엄을 떨친다. 위진은 이건 떨칠 진짜입니다. 어디에 위엄을 떨치느냐면 강산에서 이 강산에 위엄 떨치며 도중생, 중생을 제도하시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위촉을 받았으니 너무 당당해서 위엄 떨치며 이 강산에 중생 제도하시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는요, 만리 백운 청장니라, 만리 뻗어있는 흰 구름, 만리나 뻗어있는 흰 구름, 그 밑에 푸른 봉오리 위에, 요거는 봉오리 장자입니다. 산봉오리. 요거는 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만리 뻗은 하늘 밑 푸른 산봉오리 사이에서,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운차학가 임한정이라, 운차는 구름으로 만든 수레를 운차라 합니다. 요거는 구름 운자고, 이거는 수레차 혹은 수레거라고도 읽습니다. 구름으로 만든 수레를, 수레니까 뭔가 끄는 게 있어야 되는데, 학가, 학에, 요건 학입니다. 이건 끌 가자입니다. 구름 수레를 학에 끌려고 그 수레 위에 올라타고서 임한정, 이건 맡길 임자고, 한정이라 그러는 거는 한가로운 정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구름수레 학에 메워 타고 자유로이 혹은 한가로이 오가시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걸 따라서 해석을 해봅니다. 옛날 영취산에서 부처님의 부탁을 받고 위엄 떨치며 이 강산에서 중생을 제도하시네. 만리 뻗은 하늘 밑 푸른 산봉우리 사이에서 구름수레 학에 메워 타고 자유로이 오가시네. 이 글은 성문의범 산신청에도 나오는 글입니다. 이 시간에는 도비산 부석사 산신각의 주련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